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오늘도 박현숙입니다. 팔월 팔일이네요. 팔월 팔일. 어, 오늘 <laughs> 이렇게 꽃이 풍성하죠. 사실 이게 그 임파첸스라는 꽃인데요. 한 포트를, 어, 이렇게 모종을 사가지고 이곳에 심었는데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자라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요즘 이제 그 비가 계속 오니까 온도가 좀 낮아졌죠. 그래서 막 그 <laughs> 풍성하게 자라서 오늘 최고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음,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런 저, 정말 필요하죠. 이 화초에게 빛이 필요하듯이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 지나친 빛은 또 이걸 태워버리고 못 자라게 해요. 그러니까 적당한 그늘과 낮은 온도 또는 비, 이런 그늘 이런 게 필요하죠. 그런 것처럼 아이들에게도 어, 학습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너무 많이 학습만 시키면 오히려 못 자랄 수가 있어요. 아, 그런, 어, 또 묵상하게 되네요. 그런 내용을. 오늘의 내용이 그런 얘기입니다. 놀 시간이 없는 아이들은 행복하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많은 부모가 아이들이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라도 학원에 가야 한다고 말하죠. 학습뿐만 아니라 학원에 가야만 된다. 왜냐하면 노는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밤늦도록 아이들이 다음 학원 버스를 타기 위해 바삐 뛰고 있다. 저희가 사실 학원가에 산 적이 있습니다. 어, 밤에 아이들을 볼 때 특별히 중고등학교 아이들을 얘기는 하는 게 아니에요. 어린 초등학생들 일 학년부터 이런 어린 아이들이 가방 메고 정말 그 학원 버스를 갈아타기 위해서 밤중에 얼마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지. 그러니까 낮에는 학교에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학교가 끝나고 나서는 학원에 가겠죠. 그래서 학원을 하나의 학원을 가고 집에 가서 또 여유의 시간을 갖는다 이게 아니라 이 학원 저 학원을 계속해서 이 가방을 메고 뛰어다니는 아이들. 그러다 보면은 마치 이런 화초에 뜨거운 태양이 연일 날마다 계속 비치듯이 아마 참 제대로 이 피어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거예요. 자, 학원가에서 아이들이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걱정이 앞섰다. 이 아이들의 이런 수고가 정말로 필요한 걸까? 자기 부모에게 감사할 수 있을까? 이 아이들은 행복할까? 사람은 언제 행복할까요? <laughs> 뭔가 적당히 적당히 할 때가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공부도 정말 적당히 해야 행복하고 공부에 대한 어떤 열정도 생기죠. 어, 또 노는 것도 마찬가지. 그런다 해서 연일 놀아라 그러면 또 덜 행복하죠. 그래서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놀 때는 놀고 이걸 적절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화초에게 꽃도 필요하고 그늘도 필요하고 바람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듯이 적당한 이렇게 환경이 돼야지 잘 자라듯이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그 특별히 오늘의 주제는 놀 시간을 좀 주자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여러분은 어린 시절 생각해 보세요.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나는 언제 행복했지? 생각하면 아, 그때 참 좋았어. 이런 기억들이 있으시죠, 엄마들? 아, 저도 그런 게 있어요. 저희 시절에는 제가 이렇게 눈 감고 가끔 생각할 때 언제 행복했는가? 특별히 요즘 많이 생각해요. 초등학교 시절을. <laughs> 왜냐하면은, 어, 최근에 저희 초등학교 동창들이 밴드를 만들어 가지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거에 들어가 봤는데, 어머, 세상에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친구들이 이름들도 생각이 나고 또 얼굴이 기억이 <laughs> 많이 나요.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거의 오, 사십오 년 전의 얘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진들을 보면서 얼굴이 그때 그 모습들이 기억이 나고, 어, 그 이유가 뭘까 했더니 여러 가지 중에서 같이 놀았던 친구들, 그 아이들이 가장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어, 이 아이하고는 우리가 그 오징어 놀이라고 <laughs> 이런 거 우리 시절의 놀이에요. 하면서 내가 너무 세게 잡아당겨가지고 그 아이의 옷, 사실 소매가 이렇게 탁 떨어져 나간 적도 있거든요. 아, 그랬었는데 또 어떤 아이는 우리, 어, 이렇게 담벼락에 따뜻하게 그 겨울에 일찍 학교 가가지고 담벼락에 앉아가지고 햇살을 쬐면서 두런두런 얘기하면서 놀았던 거. 또 어떤 아이는 막 이렇게 돌을 공기놀이, 그때는 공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돌을 막 주워가지고 모아서 공기놀이하고 했던 아이. 어떤 아이는 또 고무줄을 같이 하고 놀았던 아이. 또 어떤 아이는요, 막 저희가 축구도 했거든요. 여자들이 막 우리 학생들 나가가지고 운동장에서 막 이런 놀이를 했던 기억들. 아, 또 생각나요. 숨바꼭질 했던 아이들. 그렇게 놀이를 했던 친구들은 더 많이 선명하게 기억이 나고, 그 친구들 생각하니까 이렇게 밴드에서 글도 보고 안부 전하고 사진, 밴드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서 아, 행복했구나. 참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 이 친구들 덕분이야. 뭐 이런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놀았던 기억이 참 행복하게 남아요. 같이, 어, 동네 친구들은 또 특별히 물가에 여름방학 때 물에 가서 노-, 뭐 수영도 하고 헤엄도 치고 조개도 잡고 했던 이런 거.
그래서 사람은요, 나는 참 언제 행복했지 하면, 와, 나는 있잖아 막 공부를 막 하고 <laughs> 이 학원 저 학원 다녀, 다니고, 아, 그래서 난 행복했어. 아마 그런 일보다는 그 아이하고 무슨 놀이를 했고 그때 무슨 얘기를 했고 아마 이런 기억이 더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여러분, 저의 시대는 옛날이죠. 어, 특별히 사십 대 정도 되는 엄마들은 어린 시절, 특별히 초등학교 시절에 어떤 기억이 가장 행복하세요? 특별히 무슨 놀이를 하고 노는 것이 가장 행복한지 한번 지금 생각해 보세요. 아, 나의 유년 시절 했던 놀이가 뭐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아, 그때 참 행복했어. 이런 기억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에 대한 생각을 더 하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나중에 우리처럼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가 돼서, 어, 어떤 기억을 떠오를 때, 아, 참 행복했다라고 기억에 남을까? 정말로 학원 가방을 여러 개를 짊어지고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밤중에 집에 오고 열두 시에 잠들고 두 시에 잠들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또 가고. 제가 아파트에 살 때는 정말 많이 봤었거든요. 어린아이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그 엘리베이터에서 부딪히는 아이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학원에 갔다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학원 가방을 메고 또 나가고, 아까 올라왔던 애가 또 이번에 내려가고, 그래서 어, 어, 뭘 배우러 다니냐 이렇게 물어본 적도 있고 그래요. 아, 그러면서도 많이 생각했어요. 이 아이들은 나중에 행복했던 기억이 뭘까? 그런 생각? 사실 그 아파트에 저희가 김포 살 때는 굉장히 너무너무 좋은 공원 옆에 살았거든요. 그 아이들이, 특별히 초등학생 아이들이 그 공원에서 뛰어놀면 좋겠다 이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없고 아주 아주 어린 아이들이나 아니면 노인들만 참 많이 공원을 거느려요. 노인들이 걷는 것도 참 좋은데 아이들이 이곳에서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 있는데, 환경이 전혀 없으면 그것도 문제인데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놀지 못하는 아이들, 요즘 아이들, 이거는 정말 무엇을 향해 사는 걸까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특별히 이 아이들이 정말로 수고하는 거죠. 이런 수고가 정말 필요할까? 진짜 필요한, 어, 수고를 하, 하면서 인생을 그것에 지금 어린 시절을 투자하고 있는가? 이것도 의문이고, 또 한 가지는 자기 부모에게 감사할 수 있을까예요. 그러니까 이 학원 저 학원 보내주려면 정말로 부모는 고생해야 되죠. 왜냐하면 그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도 일을 해야 되고 아빠도 일을 열심히 해야 되고, 어, 회사를 그만두고 싶지만 그만둘 수 없는, 왜냐하면 계속해서 자녀의 교육비가 들기 때문에 이런 부모들이 한국에 많죠.
그런 수고를 하고 있는데 그 수고에 정말로 진실로 감사할 수 있을까? 나중에 아, 저를 이 학원 저 학원 밤새도록 보내느라고 그 돈을 버시느라고 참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말할까? 아니면 왜 그때 나에게 그 어린 시절에 놀지 못하게 공부만 하게 했어요? 이렇게 할까? 이것도 참 의문이 들어요. 또 이 아이들은 행복할까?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 이 아이들이 행복할까요? 지금 행복할까? 이런 수고를 해서 어린 시절을 보낸 다음에 다, 나, 다음의 인생 또한 행복할까? 이런 질문과 의문을 꼭 가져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 오늘의 자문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그런 자, 자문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히 저희는 이제 그 오늘부터는 할 수만 있으면 댓글을 다시는 분들에게 이 뒷부분에서 좀 답을 좀 하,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어, 저희 그 유튜브 댓글을 거의 날마다 이렇게 달아주시는 귀한 분이 있더라고요. 안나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댓글 중에 칠월 이십일에 달았던 것에 대한 어, 답을 좀 하고 싶어요. 오늘의 주제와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어, 특별히 선정을 했습니다. 아, 저의 손톱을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굉장히 약간 연하지만 봉숭아물을 드렸죠. 이것도 사실 그 아프리카 봉숭아라고 한국말로 불러요. 제가 봉숭아를 많이 심었어요. 씨를 뿌려가지고, 어, 싹을 길러가지고 여기저기에 밭 주변에도, 그 다음에 집 주변에도, 어, 집에 들어오는 길 주변에도 막 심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봉숭아, 예쁜 봉숭아가 폈어요. 색깔도 다양하게, 정말 어쩜 이렇게 예쁘지? 날마다 보면서 어쩜 이렇게 봉숭아가 예쁘지? 막 이렇게 <laughs> 어, 하게 돼요. 막 떨어져서 꽃길이 돼 있는데 그것도 너무나 아깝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몇 송이 떼다가 이렇게 봉숭아물을 드렸어요. 그, 이, 이 봉숭아물을 드리면서 너무나 행복했어요. 이 봉숭아물을 드렸다라고 그 봐주신 <laughs> 이 안나분, 아, 봉숭아물을 드렸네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이게 또 저에게는 굉장한 행복한 추억을 또 송환하게 됐어요. 어린 시절에 저의 행복한 추억 중에 하나, 엄마와 논 거예요. 뭘 하고 놀았냐면 방학 때, 특별히 여름방학에 봉숭아물을 드리면서 엄마랑 같이 놀았어요. 그래서 그 엄마 생각도 나고, 그때는 제가 좀 소심해가지고 엄마는 다섯 손가락 다 드리셨는데 저는 항상 두 손가락만 드렸거든요. 다 안 드리고. 근데 아, 엄마처럼 해보자 해가지고 다섯 손가락을, 이번에는 열 손가락을 다 드렸거든요. 지금 딱 예쁘게 됐죠? 약간 이 하얀 손톱이 보일 때가 참 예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봉숭아물을 드리면서도 행복했는데 왜 더 행복했냐면 어린 시절 엄마랑 함께 봉숭아물을 드리고 놀았던 기억 때문에 엄마도 생각이 나고 그리운 엄마, 좋은 엄마 이런 추억도 되고 봉숭아물을 드리면서도 놀 수가 있지요. <laughs> 자, 그래 봉숭아물 드렸답니다. 안나분 정말 그 남편분과 두 아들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댓글 막 날마다 이렇게 큰 격려가 돼요. 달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것에 대한 댓글에 대한 얘기도 드리면서 어린 시절에 이런 행복한 추억들을 우리도 많이 갖고 있으면 지금도 행복한 건 마찬가지로 우리의 자녀들이 어린 시절에 공부만 했던 기억보다는 학원만 다녔던 그런 기억보다 학습만 했던 기억보다는 때로는 어, 시원한 음, 빗줄기라든가 바람이라든가 이런 걸 맞아서 이렇게 꽃들도 잘 피듯이 그런 놀았던 좋은 추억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인생을 행복하게, 전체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는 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놀 시간이 근데 전혀 없는 아이들은요, 행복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결국은 뭐냐면 영혼육으로 내면에 충만하게 이렇게 다 아름답게 피듯이 꽃이 그런 삶이 참 어렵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균형을 잡아줬으면 좋겠다. 어떤 균형이냐면 <laughs> 학습도 하지만 정서적인 부분도 풍성하게 하는 추억을 많이 만들어주는 놀 시간도 좀 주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늘 나의 어린 시절에 놀았던 즐거웠던 행복했던 기억을 엄마들도 해보면서 아이들에게도 그 시간을 좀 주는 좋은 엄마 <laughs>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 지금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가 한번 자문해 보면서 뜻깊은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